안녕하세요. 18년 경력의 실전 투자 슈퍼개미 윤 대표입니다. 자, 여러분들 좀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어떤 이슈가 있어서 요 종목이 좀 상한가를 갔어요. 자, 그래서 요거를 제가 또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왜? 자, 이거는 그냥 공부입니다. 자, 여러분들 저 보세요. 아침부터 제가 일찍 일어나 갖고 이렇게 FOMC 회의 결과가 임박해서 미국 3대 지수가 일제히 하락한 뭐 요런 걸 말씀을 드리고 어떤 일들이 지금 있었나 그런 것들 말씀드려요. 스웨덴 같은 경우 이제 FOMC 1% 이거 회의 앞두고 1%포인트 금리 인상이 나타났어요. 자, 울트라 스텝이 이제 각 국가에서 나오고 있어요. 자, 어떤 기본적인 좀 상식적인 걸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릴까 하는데 여기에 그런 게 있거든요. 미국하고 각 나라들이 있어요. 자, 미국이 보통 이제 막 4%대 금리 가면 다른 나라들은 5%대 이렇게 돼야 돼요. 아니면 다른 나라들에서 이제 자금이 유출이 커요. 요거는 이제 경제적인 문제인데, 아, 요것을 여기 영상에서 말씀드려야 하나 좀 싶기도 하고, 하여튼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은 0.75%포인트 올리더라도 우리나라도 1% 이렇게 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 고금리 현상은 좀 지속될 것이다. 이렇게 해서 제가 또 아침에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이렇게 한번 쭉 이제 언급을 드리고, 자, 기사를 이렇게 내드렸어요. 테슬라처럼 이제 차에서도 본다. 웨이브와 현대차가 MOU를 체결했다는 소식이 딱 아침에 제가 이 기사를 딱 접하고 난 다음에 오늘 관련주로 SOS 콘텐츠 IMBC를 이 오전 7시에 딱 여러분들께 드리고, 자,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났냐. 자, 여러분들께 여기, 자, 다들 여기 텔레그램 오실 수 있잖아요. 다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한 분 한 분 다 여기 들어오실 수 있게 해드립니다. 곧 1000명이 육박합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 제가 IMBC를 이렇게 탁 이제 무료 추천주로 이제 드리고 있어요. 관심 종목이라는 키워드로. 자, 그래서 IMBC가 딱 나갔는데, 자, 이게 몇 시죠? 9시 20분이에요. 9시 20분. 제가 오늘 YTN을 좀 단타를 치다가 IMBC를 딱 드렸어요. IMBC를 9시 20분에 여긴가요? 여기서 수급 들어오는 거 보고 드렸어요. 제가 여기서 수급 들어오길래, 자, IMBC를 드렸더니 이게 이렇게 폭등을 해서 오늘 상한가를 도달합니다. 자, 그런데 요런 것들이 있어요. 자, 현대자동차가 웨이브랑 차량용 OTT 콘텐츠 제휴를 위한 MOU를 체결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웨이브 보시는 분들 있죠. 웨이브. 자, 요게 뭐냐면 SBS랑 KBS랑 이 저기 그 MBC랑 그리고 뭐 저쪽에 그 어디죠? 예전으로 따지면 뭐 OCN 같은 거, 그런 것들이 다 합쳐서 국내 방송사들이 함께 만든 그런 이제 OTT 플랫폼이 웨이브예요. 요게 이제 현대와 손을 잡는다. 그렇게 돼가지고 이 제가 SBS 같은 경우는 콘텐츠 허브가 좀 중심적으로 세력이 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종목이랑 IMBC랑 이렇게 했는데, 자, 추천은 IMBC로 나왔죠. 자, 그러다 보니까 막 급등을 해가지고 막, 와, 이게 이렇게 가는구나. 자, IMBC가 막 10% 갈 때, 이렇게 언급을 아침에 해드렸죠. 이렇게 좀 적어드리면서. 자, 그런데 이게 막판에 가니까 상한가로 마무리가 됐어요. 상한가로. 자, 그렇게 돼가지고 웨이브와 엮이면서 현대차의 요 자율주행으로 뭔가 느낌이, 자율주행은 아닌데 그래도 뭔가 자율주행처럼 요 느껴지는 뭔가의 그 기분이 좀 들지 않습니까? 물론 뭐 YTN의 지금 뭐 저 민영화 이런 것 때문에 이 지금 미디어 관련주들이 움직이긴 하지만, 우리가 주식을 할 때는 확실한 왜 상한가를 갔는지, 자, 왜 상한가를 갔는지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왜 상한가를 갔겠어요? 자, 이게 결국은 이런 거를 매매를 하려고 그러면 결국은 어떤 게 있어야 되냐면 내가 계획을 한 종목이 아직 안 올랐을 때 올라야 돼요. 오늘 제가 삼보모터스 이거 상한가 가버려 너무 아쉬웠어요. 자, 삼보모터스라고 제가 예전에 이게 다 적어놨었는데 예전에 삼보모터스 꼭 사시라 했어요. 오늘 상한가를 가버렸는데 이거 보면서 제가 마음이 아팠어요. 매수도 못하고 추천도 못하고, 옛날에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러분들 계속 말씀을 드려야만 알잖아요. 이건 제가 적어놓고 있지만 그렇죠. 자, 이 삼보모터스가 지금 상한가 가서 마음이 굉장히 오늘 쓰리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께 정말 죄송하다. 요거를 제가 미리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자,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IMBC, 제가 이 IMBC와 인연이 깊습니다. 제가 이때랑 이때랑 이거를 실제로 다 이때 추천이 다 나갔던 종목이에요. 요 IMBC가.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딱 이 IMBC를 보면 저는 이 주포가 분명히 살아 있습니다. 이것도 엄청난 품절주 중에 하나예요, 사실은. 자, 그래서 이게 지금 올라갔는데 오늘, 자, 저는 딱 바닥에서 드렸어요. 바닥에서. 그리고 중간에도 한마디 말씀을 드렸죠. 여기 이쯤에서. 여기서 말씀드렸을 거예요. 왜 이걸 사고 파냐. 한번 매수하면 푸근하게 들고 가셔라. 모트렉스 보세요. 이거 보세요. 매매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수익 낼 구간을 얼마나 줍니까? 자, 매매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자, IMBC 오늘 상한가에 들어갔는데, 자, 지금 딱 보시면 여기 보세요. 이 선이 있어요. 자, 여기까지 한 번에 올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막 뚫고 올라간다는 거 기대하면 좀 그래요. 내일 제가 볼 때는 내일 오전에 그냥 갭 떠주면 그냥 요거는 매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무료 추천주로 여러분들께 드렸는데 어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모트렉스가 좋아요가 1000개 달리면 여러분들께 제2의 모트렉스를 여러분들한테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아마 IMBC 오늘 제 텔레그램에서 보시고 사신 분들 있을 텐데, 자, 그분들 물론 뭐 포함하시고 이 전체적으로 제 오늘 모트렉스 좋아요 1000개 넘으면 여러분들께도 제2의 모트렉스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이 매매라는 것이 참 그래요. 이렇게 갈 때는 참 그렇지만 또 가면 더 사도 되냐, 더 사도 되냐. 자, 바닥에서 샀으면 여기서 매도를 칠 때는 매도를 쳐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죠. 사람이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더 사고 더 사고 더 갈 거는 확실히 정해져 있어요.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코리아 FT 요거 4,000원 밑에서 꼭 사셔라. 이제 4,000원 여기 보세요. 4,000원 밑에서 꼭 사셔라 했는데 오늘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에요. 4,000원을 종가상 처음으로 뚫은 날이에요. 4,000원을. 여기도 종가가 4,000원이 안 됐어요. 3,980원이었어요. 자, 종가상 4,000원을 뚫은 유일한 자리입니다. 자, 종가 계속 안 되죠. 4,000원 계속 안 돼요. 오늘 처음으로 이 종가상 4,000원짜리를 뚫어줬어요. 이런 것들은 더 가요. 한번 나오더라도 이런 시간이 지나면. 자, 이유는 뭐 다 예전에 말씀을 드렸고, 요것도 이제 충분히 갈 거니까, 자, IMBC는 그렇게 대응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